마플 합시다. 마플. 마플 합시다. 1109번 누구야?
기다려, 기다려.
1109번.
1100. 어, 내 거다.
하면 돼요.
네.
뭘 몰라요?
문제가 뭐죠? 일단 풀다가 중간에 별표 쳐놓은 걸로 봐서는.
어느 창고에, 야, 경태야, 네가 이걸 제일 좋아. 내 걸 니 줄게.
네.
네, 이렇게 같이. 어느 창고에 부품 S개가 3개, T가 2개 있는 상태에서 부품 2개를 추가로 들여왔대. 추가된 부품은 S 또는 T이고 뭔지 모른다는 얘기야. 추가된 부품 중 S의 개수는 이항분포 B 2, 2분의 1을 따른다.
음, 아, 쉽지.
뭘 모르, 뭐 왜 안 했는데?
아니, ECR 2분의 1 그거 했는데, 그까지만 했어요.
이 7개의 부품 중 임의로 한 개를 선택한 것이 T일 때 추가된 부품이 모두 S일 확률은, 아 근데 왜 이만큼 뒤에 문제를 풀 만큼 숙제를 많이 한 친구가 아닌데 왜 1109번을 벌써 했지?
아니, 그거 풀 거 없을 때, 이 앞에 거 밀린 거 다 풀어야 돼요.
아직 덜 했는데.
그러면 셋 다 풀었나? 소준이 씨 1109번 풀었나요?
전 아니요, 한참.
한참 남았지. 너는?
저도 아직 푼 게가 없어요.
맞지? 왜냐면 이게 지금 이중으로 꼬여있는 문제거든. 조건부 확률까지 꼬여있는 문제.
아,
그럼 다음에 풀어요, 이거. 제가 그냥 남겨놓을게요. 좀 더 고민하고 올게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지금 B 2, 2분의 1을 따른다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부터 알아야 되겠지? 맞나?
예.
라고 했을 때 지금 두 개, 이게 뭐 사실 2분의 2, 2분의 1을 따른다는 별건 없어. 부품이 두 개고 S 또는 T니까 확률이 2분의 1인 거지. 뭔지는 정확하게 몰라. 그래서 S가 두 개일 수도 있고 두 개 0개일 수도 있고 한 개 한 개일 수도 있고 0개 두 개일 수도 있다 이 얘기야. 맞지? 라고 했을 때 그 다음 문제 자체는 보면은 한 개를 선택한 것이 T일 때 조건부 확률이란 얘기지. 추가된 부품이 모두 S일 확률. 맞나? 가 되겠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내용이 굉장히 복잡해.
이거를 두 개 0개일 확률, 한 개 한 개일 확률, 0개 두 개의 확률을 다 따로 구해서 S 두 개가 추가됐을 때 따로 만들고 S 한 개, T 한 개 추가됐을 때 따로 만들고 S 0개, T 두 개 추가됐을 때 따로 만들고 그걸 다 따로 만든 다음에 그걸 토대로 다 조건부 확률을 따로 구해서 그걸 다 더해줘야 되는 거야. <laughs> 그래요. 라고 했을 때 문제 자체가 추가된 부품이 모두 S일 확률이었잖아. 그래서 우리가 기준 자체를 S를 기준으로 문제를 풀게요. 그래서 첫 번째 이걸 다 구할 거야. 이거를 뭐 개인 취향에 따라서 S는이라고 두셔도 상관없는데 원칙적으로 문제를 풀라고 그냥 이런 식으로 푸는 거고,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S가 0개가 들어갈 확률인 거지 실제로는. 맞지? T만 2개 들어갈 확률이 얼마냐. 그 뭐 실제로 구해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거는 뭐 별로 어려운 내용 아니라서 그냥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도 그냥 이렇게 나오고요. 아니면은 가람이가 아까 얘기했던 NCR에 넣으셔서 구하셔도 되겠지. 맞죠? 그래서 넣으셔서 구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X가 0이면, 즉 T만 2개가 추가되면 원래 있던 부품이 S3개에 T 2개잖아. 근데 여기에 T가 2개가 추가되면서 S3개 T 4개가 됐다는 얘기야. 됐지?
네.
요런 개념인 거야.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실제로 구하는 거는 뭐?
T.
선택한 것이 T일 때야. 임의로 선택한 것이 T일 때. 라는 얘기는 뭐냐면 0개 추가됐을 때 T 뽑을 확률, 1개 추가됐을 때 T 뽑을 확률, 2개 추가됐을 때 T 뽑을 확률을 다 더해야 이 T가 나올 확률이 나온다는 얘기지. 분의 2개를 추가했을 때 T가 나왔을 확률을 해줘야 우리가 구하는 조건부 확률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거를 굳이 수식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게 기본적으로 조건부 확률이기 때문에 뭐 일단 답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쓰셔도 되고, 나는 헷갈린다 그러면 얘가 지금 근데 이건 뭘 해도 좀 애매해. 그래서 요 알파벳은 자기 마음대로 쓰셔도 되거든. 그래서 나는 S에 E, T에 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S, E를 우리가 T를 뽑을 확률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S가 추가됐을 확률 이렇게 해서 다 뭐 따로따로 계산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요거를 원론적인 개념으로 접근을 하자면 이렇게 되겠지. 라고 했을 때 결국 얘가 뭐고 얘가 뭐냐라는 얘기인데, 얘가 지금 요게 뭐냐면은 A가 뭐냐면 앞에 문장 7개 부품 중 임의로 한 개를 선택한 것이 T였을 때, 한 개를 뽑았는데 T가 나왔을 때라는 얘기잖아. T가 나왔을 때라는 얘기고, 그럼 결국 이 교집합은 뭐냐면 S 두 개를 추가하고 T가 나왔을 때라는 얘기거든.
네.
했을 때 S가 0개일 때 T가 나올 확률은 지금 얼마야? 이건 쉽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 하나 적어준 거거든. 그러면 S가 한 개 추가됐으면
T 네.
이렇게 나왔을 거니까 T 나올 확률이 이거겠지. 두 개는
10분의 2.
이걸 거니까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즉 얘는 T가 나올 확률을 다 더해야 되는 거야. 뭐? 분의. 이래야 T가 나올 전체 확률이 되겠지. 분의 두 개 추가하고 T 나올 확률. 무슨 얘기냐면 이거 뭐 쓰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선생님 그냥 0, 1, 2로 쓸게. 얘가 결국 P0 교집합 T고, 그래서 S가 0개에다가 T가 나오는, 이게 교집합이라는 얘기야. 얘가 저 조건부라는 얘기가 아니고, 얘가 P1 교집합 T고 얘가 P2 교집합 T고, 맞나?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건 결국 P2 bar T고, 이거는 PT분의 P2 교집합 T란 얘기고, 이거는 결국 P0 교집합 T 더하기 P1 교집합 T 더하기 P2 교집합 T 분의 P2T다. 2 교집합 T다 라는 이 수식적인 개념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조건부 확률의 어려운 점. 알겠지? 이게 좀 어려운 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위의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조건부 확률이 역시나 발목을 잡는. 그래서 선생님이 조건부 확률을 다시 좀 풀어보는 게 추천한다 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도 조건부 확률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요. 뭐 계산하면은 얼마가 나오는지 모르겠어. 얼마가 나오나?
저거 6, 이거 제가 다 봤는데 이게 답이 1분이거든요. 근데 저거 다 나오면 9분의 2분.
뭐 나 중간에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아, 저걸 안 곱했네. 저걸 안 곱했네. 아까 얘기했잖아. 추가될 확률이 있다고. 요거. 이거랑 이거랑 곱해서 계산해야 돼. 또.
요렇게 돼서 요렇게 나와야 요게 나오는 거잖아. 선생님이 지금 요것만 해놓은 거는 단순하게 여기에서 t 나오는 거지. 맞지? 그래서 요거 다 곱해서 앞에다 곱해서 요걸 빼먹었네. 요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셔야 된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겠지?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셔야 답이 나옵니다. 그래요. 다음 문제는 아니. 그 조건부 확률이 원래 좀 까탈스러워. 항상 애들이 많이 틀리는데 조건부 확률이. 119, 21, 22.
21, 22 제 거 있는데 21만 해주시면
어. 19는
19는 제 거 아닌데.
주인 없어? 유가람 자냐?
1119요.
어. 책에다가 별표를 쳐놓으라니까 찾기 편하게. 하긴 쟨 책이 없고 넌 책을 뺏겼구나. 1119 주인 없으면 안 한대. 21만 하면 된다고?
네.
아, 못 찾겠다. 아, 내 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21번은 뭘 모르겠던데. 문제는 알아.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BMP를 따르고 가 vx가 9분의 8이래.
네.
나 px는 1이 8px는 0이래 라고 했을 때 ex를 구하세요. 문제고.
아,
뭘 몰라요?
가요.
응?
나.
아니, 가나를 이용해서 얘를 구하라는 얘기야.
아니, 가는
그럼 가는 어떻게 쓸 건데?
그 NCR에 아니 MP 곱하기 1-P를 해가지고.
왜?
왜면 왜 그 공식. 어?
공식은 외우고 있어.
네.
EX는?
EX는 NP N 곱하기 P.
EX가 NP고 VX가 원래는 NPQ인데 Q라는 거 자체가 결국 1-P란 얘기지.
네.
그래서 왜냐하면 그 이항분포 자체가 독립시행에 들어가는 거잖아.
네.
이건데 원래 아 R이구나. 미안하다. 이 원래 이건데 이거 자체도 1-P지. 아닐 확률이니까. 얘가 이제 9분의 8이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얘를 못 구하겠다. 그래서 손중희 씨 이거 어떻게 풀어요?
그냥 저 식 만들어서 넣으면.
무슨 식을 만들어?
그 이항 분포 확률 질량 함수 만들어서.
그래서 불러봐봐.
NC 1
이거지. 결국 이거 써가지고 식 만들어서 쓰란 얘기야. 즉 x가 1이란 얘기는 저기서는 뭐가 1이란 얘기야?
8.
R이 1이란 얘기지. 즉 NC1 곱하기 P의 1승 곱하기 1-P의 N승 마이너스 1승이네.
N
2 8 곱하기 NC의 0승 곱하기 P의 0승 곱하기 1-P의 N승이더라. 이걸 정리해서 푸세요 라는 얘기야. 그래서 얘는 얼마야?
N
곱하기 P 곱하기 1-P의 N승 N-1승. 일단 이거 놔둘게. 얘 얼마야?
1.
그래서 이건 없어져야 되네. 0승이니까.
네.
맞지? 여기서 뭐 팁을 좀 주자면 얘라는 거는 결국 곱하기 라는 얘기잖아. 맞나?
네.
그래서 얘를 뭐 약분을 해서 정돈을 해도 되고 아니면 이걸 통째로 뭐 넘겨서 뭐 계산을 해도 되고 뭐 그건 편하신 대로 하세요. 뭐 개나 소나 말이나 당연히. 그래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 계산이 좀 복잡하지 지금?
네.
맞아 아니야?
네.
그래서 여기서 얘를 좀 넣어서 계산을 하면 좀 편하다. 이거라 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요 중에서 내가 편한 거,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이게 편하다. 9분의 8 곱하기 이거분의 1이니까 1-p의 마이너스 1승 요게 좀 편하다. 그러면 요거 대신에 요걸 넣어서 그래서 9분의 8 곱하기 1-p의 마이너스 1승 곱하기, 그럼 실제로 얘랑 합치면 마이너스 2승이지?
네.
얘랑 이거 그대로 여기 갖고 오면 여기 한 개 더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2승 되잖아.
네.
마이너스 2승 개념 몰라요?
알아요.
분의 1이란 얘기야. 그럼 분의 1 두 개 곱했으니까 제곱 분의 1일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경우는 실제로 원칙적으로는 1-p의 n승을 무작정 약분해 주는 게 아니고, 약분해 줄 때 얘가 사실은 얘가 0이어 버리면 나머지 값들에 상관없이 무조건 성립되잖아. 맞지? 그래서 얘가 0일 수도 있고, 즉 p가 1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좀 빨라요. 좀 정리해가지고 푸시면 되겠다. 뭐 풀어보고 계산 안 되면 또 갖고 오시면 되겠지, 그지?
네.
제가 어쨌든 원칙은 그렇게 풀어라라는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은
음, 정답 4번 아니에요?
몰라.
아는 사람이 보니까 4번 같던데.
답은 4번이야. 요거는 야, 이렇게 풀면 좀 더 쉽긴 하겠다. 뭐 결국 우리가 구하는 건 얘잖아.
그냥 아니에요.
네.
맞지? 얘를 구할 거니까 이쪽에서 얘만 남겨놓고 나머지를 정리하는 방향이 조금 더 편할 수도 있겠네. 그지? 그래서 얘가 9분의 8이라 했으니까 그러면 NP를 없애주는 게 아니고 얘를 없애주는 거야. NP를 남겨주는 거야. 그래서 1-p는 9분의 8 곱하기 np분의 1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기다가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겠다. 근데 그렇게 하실 거면 조금 더 편한 방법을 가르쳐드리면, 현명한 방법. <clears throat> 지금 뭐 여기서 1-p는 0일 수도 있다. 일단 놓고 나서 np 곱하기 얘가 무슨 얘기냐면 1-p분의 1-p의 n승이라는 얘기거든. 그지? 맞나?
네.
그래서 얘를 약분해줘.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되잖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 1-p분의 1은 8분의 9np란 얘기지. 맞지? 요렇게 해서 여기 집어넣으면 np 곱하기 8분의 9np가 8이다. 뭐 이렇게 나오거든. 그래서 넘겨주고, 그래서 np의 제곱이 9분의 8 제곱이라서 뭐 3분의 8 이런 식으로 나오기는 하는데,
음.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서 p는 1이다 라고 두고 풀면은 이걸 다시 집어 넣어서 풀어야 돼. 그래서 나중에는 보통 이걸 안 넣고 풀긴 해. 왜냐면 p가 1 나오는 케이스가 거의 없으니까. 1 나오면은 사실 이게 이런 식으로 안 나오거든요. 왜? Q라는 거는 결국 1-p라는 얘기인데 결국 Q가 0이라는 얘기야. 근데 NPQ가 나오겠어 이렇게? Q가 0인데? 안 나오지. 0 나오지. 그래서 보통 나중에는 이걸 배제를 해. 근데 원칙적으로는 이 가능성도 생각을 하긴 해야 된다. 하여튼 그런 내용이고.
다음 문제가 몇 번이지? 1032번 주인. 뭐 하다가 이상해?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원래 있디. 9월 16일. 좀 보고 오세요.
예.
알겠지? 그 다음에 1036번. 1036번.
어, 네, 거.
제 거는 천, 어, 아니,
이거랑 언제까지 잘 거야?
아, 시간, 학원 시간 너무 늦어요. 자야 되는데.
아까는 너무 빠르다 그러더니 저건 뭐 일관성이 없어.
아, 놀 때는 너무 빠르고 자야 될 때는 너무 늦어요.
그리고 어디 터질라고 저기. 씨. 그래서 이거랑 1136번 뭘 모르겠는데.
이거는 뭐야, 이거? 아,
내 생각에 쟤 저거 까먹어가지고 이 2x-10 저걸 못해서 못 풀었을까?
했는데요?
했어요.
그거랑 VX 다 했는데 왜 별표 쳤지, 그 다음에?
1, 1 몇 번이야? 36이야? 걔는 그거 하나밖에 안 했는데 쟤는 <laughs> 이항분포는 아무것도 안 써먹었는데? 좀 제정신인가?
아,
그래서 1136 px는 x는 72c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 친구 공부할 생각이 없는 친구야. 참고로 선생님이 누차 얘기했지만 고칠 때 신경 쓰세요. 너네가 확률질량함수 이렇게 쓸 때 뒤에 이거 안 쓰면 틀립니다. 알겠지? 그런 거 고치실 때 좀 신경 쓰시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는 이 친구 B72, 3분의 1을 따른다는 얘기지, 이항분포. 그리고 그러니까 EX는 얼마야?
4,
72 곱하기 3분의 1이지. 3, 2, 6, 3, 4, 12. VX는 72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1 마이너스 3분의 1, 즉 3분의 2 이란 얘기고, 그러면 시그마 x는
4,
이걸 구하실 생각이 없으시단 얘기야, 저 친구는. 그러면서 지금 자고 있지.
예.
아, 네,
너 수업 시간에까지 그렇게 자꾸 자면은 이제 숙제고 지랄이고 엄마한테 다 일러준다.
아, 학교에서 잠을 못 잤다.
저기도 터질라고 진짜 제가 씨.
아니, 책 꼬라지가 왜 이러?
열심히 해가지고. 그렇지.
웃기고 있네.
열심히 들고만 다녀가지고. 1147번.
주인 없어?
응, 이거.
주인 없으면 안 한다. 난 주인 없으면 안 한다 그랬어. 안 그래도 바빠 뒤지겠는데. 할게 산더미. 그러면 1156번. 주인 없어요.
네.
분명히 이런 게 다 주인이 있었는데. 있어서 내가 별표를 쳤는데. 주인이 없어. 맨날 없어져, 주인이. 1161번. 그래놓고 이놈 새끼들 하나도 안 고치고 뭐야?
아, 저 이거 하다가 막혔어요. 근데 계산을 잘못한 것 같아가지고 다시 좀 해볼게요.
근데 다시 안 해봤어? 뒤지고 싶어?
그왜 다시 안 해봐?
얻어 터지고 싶냐?
아니, 저는 이거를 뭐지? 뭐죠? 이거 1학년, 3학년을 네.
응. 응.
따로 봐야죠.
몰라 임마. 어느 독서 동아리 학년별 학생 수인데요. 1학년이 3명, 2학년이 4명, 3학년이 3명에서 합계 10명이고요. 이 동아리 학생 중에서 임의로 4명의 학생을 뽑을 때 뽑힌 2학년의 학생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겠다. 맞아 아니야? 그래서 이걸 다 따로따로 봐야 되겠네. 그럼 표를 다 다시 그려야 되는 거야. 뭐 X, PX는 X 이렇게 해서 다 따로 해야 되는 거지.
0, 1, 2, 3, 4.
그래서 2학년의 학생 수가 몇 명부터 몇 명까지 나올 수 있지?
0, 1, 2, 3, 4.
이렇게 해서 이걸 다 구하셔야 돼요.
네.
그지? 그래서 구하니까 0일 때 얼마 나왔어? 지금 확인해 줄게.
219. 아니, 근데 이거를 3학년 얘가 0명 나오면 여기서도 이렇게 1학년, 3학년 총 4명이 나와야 되잖아요.
오케이. 원칙적으로는 0명, 0명이 나와야지. 4명의 학생을 뽑는다 했으니까. 2학년이 0명이면 1학년, 3학년 중에 그냥 랜덤으로 4명 나오면 돼.
그러면 얘네를 합쳐요?
응.
그렇게 원래는 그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10C의 4분의 너는 그렇게 계산했어?
그니까 이상한 것 같아요.
4C의 0 곱하기 그냥 6C의 4 하면 되잖아. 1, 3학년 중에 몇 명 몇 명이 있을 필요가 어디 있어?
네.
맞아 아니야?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돼 있을 거면은 이 항분포를 준 이유가 없을 거 아니야. 이렇게 돼 있으면 BMP랑 무슨 상관이야 이게? 맞아 아니야?
네.
그래서 BMP로 푸는 게 관건인 포인트지. 뭐 N은 얼마겠어? 이 친구를 BMP로 나타내.
N은 얼마겠어?
10.
결국 4명의 학생을 뽑는다. 이거를 2학년 분포로 둬라. 4번의 횟수가 있고 한 번 할 때마다 2학년 학생 뽑을 확률이 얼마다?
10분의 4.
10분의 4다.
음.
그냥 이렇게 풀으란 얘기야, 사실은. 그 내용이 사실은 유형 9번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1160번에서도 사실 똑같이 풀었어. 그걸 좀 생각하고 풀었으면 그렇게 어렵게 풀진 않았겠지.
네.
맞지? 그래요. 그럼 이렇게 하면 할 수 있겠지.
네.